벌써 20번째 트레이닝이야. 이제 나도 반쪽짜리 헌터라고 볼 수 있을까? 그건 좀 그렇고 내 상태 메시지를 훌륭한 반쪽짜리 헌터로 바꾸는 거야. 그리고 너도 또 다른 반쪽으로 바꾸는 건 어때? 요즘 유랑체 사냥을 너무 많이 해서 가끔 눈을 감아도 유랑체가 보일 지경이야. 아무래도 좀 쉬는 게 좋겠어. 이러다간 다음 작품에 실수로 유랑체를 그려버릴지도 몰라. 너도 마찬가지야. 내가 유랑체 사냥을 같이 해줬으니까 너도 나랑 같이 쉬어줘야지. 사람들이 없는 곳에서 편안하게 쉬는 거야. 어때? 아니, 잠수 타는 건 다른 사람들 때문이고 넌 예외야. 어때? 이번에는 나랑 같이 쉬러 가지 않을래? 아무도 모르는 곳으로 가는 거야. 20번의 트레이닝을 마친 반쪽짜리 선물로 생각해줘. <laughs> 또 다른 반쪽은 목적지에 도착하면 줄게.